열, 공! 만학도와 함께하는 최종 마무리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년차 기출문제를 동시에 비교합니다. 이 과정은 복습 과정이니까요. 예, 진짜 학습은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육 번부터 팔 번까지가 아니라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해주세요. 예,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살펴보는데요. 먼저 육 번부터 팔 번까지 육, 칠, 팔 번 살펴봅니다. 전통적으로 육, 칠, 팔 번 어렵습니다. 어휘, 문법, 그 다음에 전치사 이런 것들이 나와서요. 예, 자, 보겠습니다. 육 번 이천이십삼 년도 이래요. We had to blank up in order to get a better view 했어요. 더 좋은 경치를 보기 위해서 in order to 우리는 뭐뭐 해야만 했다라는 말이죠. 동사 빠졌고. 두 번째, I can't blank people who don't follow rules in public. 우리는 에, 에, 공공장소에서요. in public 규칙을 준수하지 않는 사람들을 뭐뭐 할 수 없다. 예, 거기 들어갈 수 있는 말 fail 실패하다, begin 시작하다, stand 서 있다, 서다가 되고 얘는 참다, 견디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예, remind, 예, 일깨워주다, 상기시키다. 두 개의 조건을 다 충족할 수 있는 말은 stand입니다. Had to stand up. 나는 일어서야만 했다. 경치를 더 잘 보기 위해서. 두 번째, I can't stand people. 나는 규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참을 수 없다. 견딜 수 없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이 회 문제 볼게요. 어떤 단어가 들어가는지. Are you ready to blank your project to the class? 너는 뭐뭐 할 준비가 돼 있니? 너의 프로젝트를 반 전체에 너의 프로젝트를 뭔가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니? 두 번째, stop worrying about the past. 과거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멈춰라. And 그리고 live in the blank. 뭐뭐에 살아라 했어요. 예, 하나는 동사, 하나는 명사인데요. 두 가지 충족하는 게 뭔지 한번 보세요. Grow, 자라다와 재배하다. 기르다 두 가지 뜻이세요. 자라다, 기르다. Lose, 잃다, 게임에서 지다. 세 번째, forget, 잊어버리다. 네 번째, present, 발표하다. 어, 그 다음에 명사로 현재, 선물 등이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여기서 present를 쓰게 되면 발표하다가 됩니다. 너의 프로젝트를 발표한 준비가 되어 있니? 예, 두 번째는 live in the present, 현재에 살아라. 그런 말입니다. 예, 현재 생활에 만족하고 예, 열심히 그 가치를 인정하고 살아라 라는 뜻이죠. 어렵죠? Present는 발표하다와 현재 두 가지 뜻이 있었습니다. 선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됐나요? 칠 번 문제 볼게요.
이십삼 년도 일 회 칠 번 문제입니다. 여기서는 어이구, 문법 문제예요. 진수야, 진수. Blank museum will you visit tomorrow? 너 무슨 무슨 박물관을 내일 방문할 거야? 두 번째, A dictionary is a book. 사전이라고 하는 것은 책이다. 어떤 책이냐 하면 has explanations of words. 단어에 관한 설명을 갖고 있는 책이야. 여기 해석 안 해도 문장이 넘어가죠. 예, 하나는 관계 대명사, 하나는 지시 형용사. 이 두 가지를 충족하는 것은 which입니다. Which는 어느라는 말도 되지만 which museums 이렇게 명사 뒤에 또 which를 씀으로써 그 명사를 다시 한번 수식해주는 관계 대명사로도 쓰입니다. Which는 어느가 있고 명사 뒤에서 해석하지 않는 관계사로 쓰입니다. 칠 번 엄청 어렵죠. 예. 그럼 이십삼 년도 이 회 문제는 뭐가 나왔는가 볼게요. John, blank many countries are there in Asia? 예, 존아, 아, 아시아에는 음, 많은 나라들이 있니? 예, 들어갈 수 있는 말. 두 번째, he doesn't know. 그는 모른다. 음, far it is from here. 그것이 여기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또는 여기도 얼마나 많은 나라들, 그 말이 합당하겠어요. 얼마나에 해당되는 말, 이렇게 형용사, 어, 형용사의 의미와 앞에 쓸 수 있는 이런 의문사들은요, how입니다. 그래서 외우세요. How many, 얼마나 많은 또는 몇 개의, how far, 얼마나 멀리 떨어진, 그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역시 어렵죠. 자, 이십삼 년도 일 회 예, 팔 번 문제 볼게요. 이번에는 for, of, from, about처럼 전치사를 묻는 말입니다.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Different from, come from. 예, different from 쓰게 되면 뭐뭐과 다른, come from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서 유래하다 그런 말입니다. 요게 숙어를 외워주시면 좋죠. Different from, come from. 팔 번 또 전치사 쓰네요. 요것도 외우십니다. Focus는 집중하다이고 전치사 on을 쓰게 되면 focus on 뭐뭐에 집중하다. 또 put on 하게 되면 입다. 입다예요. Take off 벗다. 예, 전치사 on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아, 이거 설명하자고요? 예. 팔 번이요. My tastes are different from yours. 내 취향은 너의 취향, 너의 것과는 달라. English words come from a wide variety of sources. 영어 단어들은 유래합니다. 광범위한 어원들에서. Source 출처, 원천, a wide variety of 광범위한. 팔 번. He needs to focus on studying instead of playing games. 그는 집중해야만 합니다. 공부하는 것에, 왜 게임하는 것보다는. 두 번째, bring a jacket. 재킷을 가지고 오세요. Which is easy to put on and take off. 이때 명사 재킷 뒤에 which 나왔죠? 해석하지 않아요. 예, 입고 벗기에 쉬운 재킷을 가져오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와 이 회 육, 칠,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요. 어, 동사와 명사, 아, 도, 이번엔 동사네요. 둘 다 동사, 동사가 필요해요. 두 개의 문장, 뜻이 두 가지인 거죠. 자, 육 번 문제 볼게요. Could you 동사 my bag for me? 당신은 저를 위해서 제 가방을 좀 뭐뭐 해줄 수 있겠나요? 두 번째, My school will blank a music festival next week, next month. 우리 학교는 음악 축제를 다음 달에 뭐뭐 할 거예요. 축제는 개최할 거고 가방은 들어줄 거죠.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게 hold 됩니다. hold 들어주다 또는 행사를 개최하다 이렇게 됩니다. 정답은 hold요. 자, 이 회 문제 볼게요. We will blank ice cream for dessert입니다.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뭐 할 거야 우리는. 두 번째, please put the books in alphabetical blank. 부디 제발 책을 알파벳 뭐뭐로 정리해 주세요. 두 개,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처음에는 아이스크림을, 어, 내, 내용 볼게요. Drive 운전하다, order 주문하다, 명령하다, respect 존경하다, work 일하다. 첫 번째 문장에 들어갈 말 order 되겠죠? 그러면 주문하다니까. 그럼 두 번째 명사로 어, 이게 주문일까요? 알파벳 주문으로. 아하, 이 order에는 순서라는 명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in alphabetical order 하게 되면 알파벳 순서로가 됩니다. 책을 알파벳 순서로 정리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육 번 어려웠죠? 자, 다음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 칠 번 볼게요. 아, 이번에는 if, that, what, which처럼 명사절 접속사가 뭐냐 이런 걸 물어보는 말입니다. 첫 번째는 I don't know he is honest or not. 나는 몰라요. 그가 정직한지 or not 아닌지. 이 요건을 충족하는 거 뭐뭐인지 아닌지 들어갈 접속사. 두 번째, You'll miss the bus. 너는 버스를 놓칠 거야. Blank, you don't leave now. 네가 지금 떠나지 않는다면. 이때는 가정을 해야 되죠. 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 접속사 if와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접속사 if, 가정을 나타내는 if 두 가지 충족할 수 있겠죠. if를 씁니다. 문법이죠, 여러분. 다음에 이제 작년 이 회 칠 번 문제 볼게요. 요 두 개 비교해 보세요. She believes, 그녀는 믿는다. She can pass the exam. 그녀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문장과 문장 사이에 어떤 말 들어가면 좋을까요? 두 번째, he bought a car blank is quiet and fast. 요거 없어도요. 조용하고 빠른 차. 예, 명사 뒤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예, which나 that 쓸 수 있어요. 예. 근데 위에는요, she believes, 그녀는 믿는다. 그녀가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 고, 것, 라, 고로 예, 이해할 수 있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단어는 that죠. 예, 둘 다 접속사로 썼습니다.
Which도 쓸 수 있고 두 번째는 that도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는 거 that입니다. 칠 번도 어렵죠. 자, 팔 번. About sixty to seventy of your body consist 이거요. Consist of 숙어 문제예요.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에, 대략 신체 육십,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다. Of 쓰고요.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그런 말입니다. The garden is full of beautiful flowers. 정원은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 차 있다. Consist of, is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팔 번. 어, 똑같은 전치사 문제입니다. Is famous for 뭐뭐로 유명하다. Ask for 뭐뭇을 요청하다. France is famous for the Eiffel Tower. 프랑스는 아이펠탑으로 유명하다. He called his friends and asked for help. 그는 친구에게 전화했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했다. 전치사 for가 들어가겠습니다. 육, 칠, 팔 번은 대대적으로 어려운 문제니까요. 기출문제 꼭 풀어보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구 번과 십 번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구 번 대화의 밑줄친 표현의 의미 이거 찾는 거죠. 예, 밑줄친 표현이니까 no pain, no gain 보시면 돼요. No pain, no gain. 예, 고통 없으면 얻는 것도 없어 그런 말이에요. 그런 거. 예, 수고 없이 얻는 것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이해 볼게요. Look before you leap. 이 단어 좀 어렵죠. Leap는 뛰다예요. 점프 정도 보시면 될까요? 예. 너가 뛰기 전에 look 살펴봐라. 뛰기 전에 살펴봐라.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 그런 말입니다. 어떤 말이 될까요? 예, 행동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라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푸는 거예요. 십 번 문제 볼게요. 이거 보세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에서는 대화에서 알 수 있는 B의 심정 물어봤고 이 회에서는 A의 심정 물어봤죠. B의 심정이니까 요 B, B만 보면 돼요. B, B 보니까 어, 마지막 보세요. Really? I'm interested in the origin of the expression. 다 어렵고요. 요 표현. 예. Interested가 흥미라는 말이에요. 흥미. 그런데 심정 문제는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봐도 돼요. 불안한 거 마이너스, 슬픈 거 마이너스, 흥미로운 거 플러스, 실망스러운 거 마이너스. 세 가지가 마이너스, 흥미로움이 오니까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십 번 이천이십삼 년 이 한번 볼까요? A의 심정이죠. 요것만 보면 되는데요. 여기 I'm not satisfied with the sound. It's not loud enough. 이 satisfied가 핵심인데요. 나는 만족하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요. 만족하지 않으니까 불만이거든요. 예. 근데 이것도 보세요. 감사하는 심정은 플러스, 불만족인 심정은 마이너스, 안도하는 거 플러스, 행복도 플러스예요. 일, 삼, 사 번이 다 플러스 감정이죠. 불만족스러운 것만 마이너스 감정이니까 정답은 십 번하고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예.
자, 이천이십사 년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밑줄 친 표현의미, 예, 표현의미 구 번 이렇게 나옵니다. 에, 볼게요. A friend in need is a friend indeed. Friend, friend 나왔어요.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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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있죠. 삼 번과 사 번 중에 있습니다. 필요할 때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 사 번 사귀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어. 친구가 두 번 나왔으니까 답이 삼 번일까요? 어, 이것도 보세요. In need. 예. 필요할 때, 곤궁할 때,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의 친구가 indeed 이런 말, 진정한 이란 말이에요. 진정한 친구 여기 있어요. 예. 정답은 삼 번입니다. 요거 외워놓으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이해 볼게요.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이 믿는 것이야. 보는 것이 믿는 것, 보는 것이야. 눈으로 봐야 알 수 있는 것이야. 또는 백문이 불여 일견이야. 백날 들어봐야 쓰잘데기 없어. 눈으로 봐야지. 예. 그 관련된 말 눈으로 확인해야 믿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됐죠? 자, 이제 십 번 문제 볼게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일 회에는 B의 심정 물어봤고 이 회에는 A의 심정이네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십 번 문제는 B의 심정을 물어볼 것 같죠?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자, B의 심정이니까 여기 여기 보세요. 어, 여기, 여기 먼저 보겠습니다. Oh, I totally forgot. I'm sorry for keeping you waiting. 다 뭐 필요 없고 sorry 보세요. sorry니까 어때? 미안한 거죠. 정답은 일 번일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자, 심정 문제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감정으로 볼게요. 미안한 감정 마이너스, 안심스러운 거 안심하다 플러스, 어, 지루하다 마이너스, 행복한 거 플러스. 어, 이거 어떡하지? 플러스가 두 개, 마이너스가 세 개. 에이, 이런 경우는 조금 어렵네요. 십 번 어려운 게 별표 하나. <laughs> Sorry 있잖아요. Sorry. 이건 지루가 한 게, 지루한 게 아니고 미안한 거네요. 십 번은 좀 어렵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이 회 한번 볼게요. A의 심정이니까 여기, 여기잖아요. 예. 십 번 이거 어려워요. 별표 두 개. It's on Friday. 그건 금요일이야. I can't wait to see them perform live. 자, 라이브로 공연하는 걸, 그들이 공연하는 것을 보는 걸 기다릴 수 없어. 이런 표현인데요. 어, 좀 어렵네요. 어, 이것부터 볼까요? 미안한 거 마이너스, 속상한 거 마이너스, 창피한 거 마이너스, 행복한 거 하나. 오! 이건 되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예, 그거밖에 없어요. 정말로 그런가요? Can't wait to가 뭔데요? 이거 기다릴 수 없다라는 표현 아닙니다. 몹시, 몹시 보고, 뭐뭐 하고 싶다. 그런 말이야. 진짜 간절히 염망하다. 몹시 뭐뭐 하고 싶다. 그런 말입니다. 어, can't wait 보세요. 예. 내용은요. Finally, I booked tickets to see my favorite band. 마침내 실로 내가 예약을 해서 표를 내가 좋아하는 밴드를 볼 수 있는 티켓을 예매했지. B가 That's awesome. 야, 굉장한다.
When is the concert? 연주회가 언젠데? 금요일이야. 나는 그들이 라이브로 공연한 것을 몹시 보고 싶어. 그랬더니 B가 You're so lucky. 너 진짜 운 좋구나. Enjoy it. 재밌게 봐. 한 거예요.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하잖아요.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구 번, 어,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좀 어려운데, 육, 칠, 팔 번은 어려운데, 구 번, 십 번은 정말 잘, 예, 찍어서, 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에, 다음번에는 십일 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열공하시기 바랍니다. 열공!